그동안 자신에게는 말 못할 사정이 있었죠. 경허선사가 어 이렇게 생각하는 내가 조용히 거하고 있고 내 도의 상태는 깊고 여유가 있는 것 같은데 사실은 그 속에는 말 못할 게 있어요. 왜냐하면 이 서간문은 경허선사가 남쪽으로 내려와 있을 때니까 전봉준 장군 그걸 당하고 난 뒤죠. 동학농민이 혁명이 나서 전봉준이 다 처형을 당하고 난 뒤에 서간이라 굉장히 좀 그, 그거 해요. 어, 말은 못하죠. 내가 이렇다 저렇다 말은 못하죠. 편치 않지만 편한 척 하는 거지. 전봉준 장군과의 관계성에서 주변 상황이 편치 않게 돌아가 도에만 집중할 수 있는 여건이 아님을 빗대갖고 한결같이 시를 짓고 없는 병으로 투타를 행하였다고 우회적으로 표현하고 있다는 것을 아무도 모르죠. 경허선사 혼자만 아는 거예요. 왜냐하면 경허선사가 그 실상사를 가고 약수암을 가고 뭐 그것이 그 자체가 이미 전봉준이 죽은 뒤에요. 몇 년 때. 천팔백구십팔 년 이후에 그 누구야, 오성월 스님이 그 범어사로 불러가지고 초대 조시를 한 이후라 이것저것 다니고 그러지. 그 이전에는 충청도에서 내려오질 않았었어요. 충청도 아래로 내려온 적이 없어요. 서산 부석사에 처박혀가지고. 근데 요, 요거를 지금 쓰는 거는 경서사가 엄청나게 움직일 때예요. 이게 지금. 그러니까 천팔백구십팔 년 이후 천구백 년대나 되겠네요. 왜냐면 실상사도 가고 뭐도 가고 막 경허선사가 바삐 움직이시잖아요. 오 년간을. 삼수가성 가시기 전에 오 년간을 바삐 움직일 때 그때를 지금 말하는 거야. 그러니까 이 거짓말이야. 시짓고 뭐 없는 병으로 두타를 행하겠다. 그 거짓말. 예, 첫날에 어느 날 편지 한 장을 실상사 약수암 스님에게 보냈는데 답이 없으니 혹시 받지 않았냐 이런 얘기예요. 그러니까 실상사에 있던 약수암 스님이 안전했을 수도 있다는 얘기죠. 교사가 실상사에 있다는 얘기는 지금 천구백 년 이후에요. 천구백일 년, 천구백이 년 사이. 를 먹고 있다. 이제 예천 용문사로 가는 사람이 또 하나가 있어서 어디에서 만났죠? 이분은 또 남해 남해 뭐야? 그 절 이름이 뭐지? 음. 그 지나다가 그 서령화상 행장 아니 음. 서령화상 행장 써달라고 붙잡힌 것. 그다음에 거기가 용문사인가? 를 가는 분이 있어 몇 자를 적어 보낸다는 내용과 더불어 유생들의 신분인 그들에게 충도불의 실상 법문을 지금 설해주고 있는 거예요. 뭔 관계? 아까 말했죠. 응. 시를 짓고 없는 병으로 두타를 행하고 있다는 그게 중도야 지금. 왜냐? 시를 짓고 없는 게 무슨 병인가요?